사랑하는 상주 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면서 시민 여러분들의 성원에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 강영석이는 상주 시민들께서 이번 선거를 통해서 저에게 내리신 상주에 대한 소망과 염원을 가슴 깊이 새기면서 상주시정을 이끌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력 있는 역사도시 우리 상주를 미래에 다시 중흥하는 상주로 건설하기 위해서 저 강영석이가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늘 우리 시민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올바른 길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정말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상주시장 임기는 이 년, 이 년입니다. 그러나 상주의 미래를 생각하는 중장기 계획을 놓는 일부터 시작해서 상주가 지금 처해 있는 당면 현안, 또 당장 가장 지금 중요한 문제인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상주시장으로서 코로나 극복의 전면에 나서는 동시에 어, 이미 편성되어 있는 추가 경정 예산을 어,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신속하게 어, 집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워진 소상공인, 취약계층의 삶을 보살피는 일을 제일 급선무로 생각하면서 중장기적인 정책과 단기적인 정책, 전임 시장이 하다가 마무리 짓지 못한 일을 신속하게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